저 폭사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나 모은 거 다 날렸어. 안 나왔어. 에이, 보석 한 7, 8천 있었는데 죄다 꼬라박고 안 나왔습니다. 어? 나오나? 설마 이렇게 나온다고? 어. 와, 뭐야? 아니, 이게 뭐지? <laughs> 아니, 그냥 돌렸는데? 아니, 뭐 단챠. 와, 씨. 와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이게 제가 보기에는 그 여러분들의 이 기운 때문에 된 게 아닌가 싶어요. 아니, 나 다 보석 다 터져가지고 이제 남은 거 미션으로 받은 거 지금 꼴박했는데 나왔네. 와, 스바 진짜 이래서 게임 못 끊지. 이래서 도박을 계속합니다.